대하. 쟤 스톱했어.
예.
봤어?
지금 검색해서 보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 잘했다.
그렇습니다.
그래.
<laughs>
너 나랑 참 잘 맞겠다.
날개, 뭐, 뭐라고 해야 돼, 이거?
목소리가 독특하구나. 대하야.
목소리가
이거,
날개 같은 거 있어요.
제가 좀 독특하지요.
날개예요, 이거?
그래.
<laughs>
날, 날개라고 해야 되나?
원래 네 목소리보다 굵게 내는 거냐?
날, 날개 같은 거예요.
이상한 뭐 조,
아니요.
원래 그래?
비닐봉지를 이렇게 몇 겹 이렇게 들고 있나 했네.
내 원래 목소리가 이래요.
어, 그래?
그거 좀 이상하게 보이면 아마 세이프티 때문일걸요.
좋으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어머,
어. 대하.
어머, 어머,
대하, 뭐, 왜 엄마 엄마 하니 너?
어머, 어머.
응. 왜, 나보고, 나보고 놀랐냐?
아, 따라해봤어요. 아니요, 따라해봤어요. 저는요, 내 캐릭터하고 잘 어울리나요?
어, 목소리랑 캐릭터랑.
미치겠는데.
너!
정말 잘 어울리죠?
너 대하야, 너 목소리 그렇게 냈다가 너 한 열 시간 하면 목 간다.
아니에요. 원래 애초에 녹음하는 사람이라서 이딴 거 별로 없어요.
아, 너 원래 녹음해 뭐? 목소리 갖고 뭐 하는 사람이야?
그랬었죠. 지금은 군인이지만. <laughs>
아, 아저씨 군인이야.
군인이야?
군인.
아니, 아저씨라니 아저씨 아니야.
군인이면 이 시간에 군인이면 들어오면 너 뭐야?
아저씨, 아, 예.
동방이야 뭐야? <laughs>
군인 아저씨잖아.
상근입니다.
상근?
상근이래요.
와,
군인 아저씨
상근이 뭐야?
출퇴근합니다.
맞네.
출퇴근!
출퇴근하는 군인.
출퇴근!
출퇴근입니다. 아주 좋죠.
어.
서로 바뀌었군요.
출퇴근이에요. 출퇴근. 출퇴근, 출퇴근.
아, 그래?
그쪽은
요.
무슨 이유로 너는 출퇴근이 가능한 보직을 갖고 있냐?
그냥 운이 좋아서요.
대야, 그러면은 아침에 출근하고 저녁에 몇 시에 퇴근해? 다섯 시?
여섯 시.
여섯 시? 아.
Yes.
상근이 주말에는 거기 안 가요. 부대로 안 가요.
맞음. 상근은 출근, 어? 주말에 출근 안 한다고.
야, 이거 땡보직인데 다 하고 싶겠다.
집에서 그냥 띵가띵가 놀면서 술 처먹을 수 있... 그렇죠.
근데 이게
어.
잘 들어보세요. 그게 아니라, 자, 그 상근병 중에서도 힘든 일을 하는 사람이 있고 덜 힘든 일을 하는 사람이 있고, 씨발 그냥 개꿀 빠는 사람도 있다 이 말입니다.
어. 어. 아, 그래? 음. 그래서 너는 개꿀빠냐?
예. 존나 힘들어요.
<laughs> 존나
씨발.
그래? 힘들어?
전역하고 싶다.
행정 쪽이면은 진짜 짜증나요.
행복.
아, 아, 아,
제가 행정 쪽이에요. 예비군.
그 예비군 행정이나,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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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업무인지 알겠어. 어, 알았어. 어, 뭔지 알겠다.
그,
예비군.
부대에 있을 이유가 없네.
그쪽으로 따지면은 진짜
그 보직이면. 예, 요즘에는 뭔지 모르겠는데 예지, 예전에는 예비군 오라고 쪽지를 그렇게 날렸거든? 편지같이. 그러면 애들이 어, 꽂고 다니는 거야.
맞아요. <laughs> 저희가, 저희가 다 접어야 돼요, 그거.
우체통에 하나씩 하나씩 돌아다니면서 그런, 아, 뭔지 알겠다.
통지서.
네가 업무가. 어, 힘들겠다. 힘들겠다.
씨발, 힘들어.
<laughs> 야, 그 나와서 너 이렇게 게임도 할 수 있고 그게 꿀보직이지 뭐.
개 힘들어. 망할 놈의 군.
군대에서 먹여줘, 재워줘, 운동시켜줘, 못 나와.
안 먹여줌. 밥 우리 돈으로 먹어야 되고, 재워주는 거?
근데 상, 상근은 사 먹어야 됨.
난 집에서 자야 돼.
아, 그래? 너 돈 따로 많이 드는구나.
아니요, 밥값도 주긴 주는데 너무 적게 줘요.
어.
야, 시켜 먹을 때, 야, 이거 줄 테니까 이거 좀 보태 먹어라.
응.
약간 요런 느낌으로 개적게 줘가지고.
아, 그래? 위에 상사를 잘 만나면 더 좋은데 더러운 놈 만나면은 좀 더럽겠다.
아,
어, 외국에 살면서 이렇게 한국 분들을 많이 만나서 얘기하는 게 쉽지 않거든? 음. 근데 이모는 이모가 좋아서 하는 거야, 이거. 어, 그래서 너무 고마워, 다들 만나줘서. 고미도 고맙고, 여기 밤녀도 고맙고, 오늘 대하도 너무 고맙고, 여기 하세요도 너무 고맙고. 음, 스위티, 너도, 레니도. 음. 대하도 오늘 만나서 반가웠어. 군 얘기해줘서 너무 좋았어. 그래, 대하야. 이모는 열심히 하고 있다. 응원 좀 보내줘.
화이팅.
그래, 화이팅! 얘 너 근무 잘해라. 군 있을 때는 건강이 최고다.
그 저,